제가요, 오늘 깨달은 게 있는데 그걸 너무 얘기해주고 싶어가지고 방송을 켰거든요. 결과적으로만 말씀드리면 오늘 제가 지원한 서류가 있는데 또 똑 떨어졌어요. 오늘 마음이 안 좋습니다, 여러분. 똑 떨어졌어. <laughs> 울고 싶어. 그래서 열심히 썼거든. 막 밤새서 썼거든요. 막 되게 열심히 썼는데 진짜 속상해. 그래가지고 오늘 내가 사실 방송을 열한 시? 열두 시? 그렇게 켜려고 그랬거든요. 근데 멘탈, <laughs> 멘탈이 깨져서 하 이러고 있느라고 사실 그때 방송 좀 늦게 켰어요. 오늘 방송 늦은 이유는 그것 때문이에요. 뭘 떨어졌냐면, 여러분 창업 관련해서 제도 이런 거 많이 알고 계세요? 왜냐면 저는 이거 창업 준비하기 전에는 제도 이런 거를 진짜 몰랐거든요. 청년창업사관학교라는 게 있어요. 그걸 썼는데 떨어졌어. 진짜 열심히 썼는데. <laughs> 하늘님, 저 청년창업사관학교 꼭 붙고 싶습니다. 그랬더니 너 하지 마라. <laughs> 그게 하늘의 응답이었던 걸로. 네, 요새 창업 관해서 다 너무 절박해서 매출이 몇십억씩 나는 기업들도 지원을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아직 이제 막 신생이고 오픈 전이어서 매출이 없잖아요. 그래서 못 붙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하는데, 근데 매출이 없어도 아이템이 괜찮으면 붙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괜찮지 않을까 했는데 아, 그게 잘 안 돼가지고 그게 너무 마음이 아팠죠. 최선을 다하는 모습 그 자체가 아름다운 거다. 감사합니다. 저는 진짜 최선을 다했어요. 되게 급하게 쓰긴 했는데 쓰고 나서 생각해봤을 때 여기서 시간이 더 주어진다고 하더라도 내가 이 이상을 쓸 수 있을까 생각해봤거든요. 근데 아니요 라는 대답이 나오는 거야. 그래서 그래, 떨어져도 안 될 거니까 떨어진 거지. 그래, 내가 쪼렙인데 어쩌겠어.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근데 속상해. <laughs> 근데 너무 속상해. 그냥 붙여주면 안 돼? 근데 그거보다 나을 것 같기는 해요. 막 애써 해서 면접 다 준비해서 피티 했는데 피티에서 떨어진다든지 마지막 현장 다스에서 떨어지면 아, 내 시간! 이렇게 생각도 들지. 아무튼 그래서 어, 이거 떨어진다고 뭐 내 인생이 떨어지나? 아니야, 씩씩. 응, 근데 왜 이렇게 속상하지? <laughs> 막 아까 막 이랬어. 그래서 거 잠깐 저녁 먹고 다시 사무실 와야 되는데 잠깐 집에 가서 그 널브러져 있었어요. 이렇게. 우리 집에 엄청 큰 고양이 쿠션이 있거든요. 그 엄청 큰 고양이 쿠션 위에 이렇게 누워서 너무 속상해 이렇게 <laughs> 뭐 이러고 있다가 정신을 차려야 되지 않겠니? <laughs> 이렇게 해서 아, 맞아. <laughs> 오늘 방송하기로 약속한 날이야. 오늘은 목요일이다. 내일 점심에는 달력 점심때 가져가기로 하셨어. 방송하고 달력 포장해야지. 일어나. 이래서 그냥 이렇게 누워있고 싶다. 이러면서 <laughs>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왔어요. 말도 제대로 안 나오네. 여러분, 이게 저의 멍청한 모습입니다. 한 번씩 되게 멍청해지거든요. 지금 좀 멍청한 것 같아요. 고개를 들어 공지를 한번 보십시오. 오늘의 깨달음, 목적과 수단 혼동하지 않기. <laughs> 그 오늘 고양이 쿠션 위에 이렇게 엎어져서 나는 왜 사는 걸까? 막 이렇게 <laughs> 나 같은 창업 찌질이는 어떻게 세상을 헤쳐나가면 좋지? 고양이 쿠션 위에 누워서 이렇게 아, 막 이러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다가 내가 이걸 왜 시작했는지를 떠올렸어. 잠깐만 생각해보자. 내가 이걸 왜 시작했더라? 나 청창사 붙으려고 사업 시작했나? 했는데 아니요 인 거야. 청창사는 수단이지. 내가 청창사를 붙기 위해서 창업을 시작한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내가 일희일비하거나 내 자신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생각할 이유가 없었던 거야. 왜냐면 나는 창업을 하려고 하는 궁극적인 목표가 따로 있었고 그 궁극적인 목표로 도달하기 위한 여러 과정이나 단계 중 하나인 그 one step이 잘 안 된 것뿐이기 때문에 이게 좌절됐는데 여기에서 아 나는 글렀어 이렇게 하는 것 자체가 모순이라는 걸 깨달았어. 그래서 나는 청창사 되려고 창업한 게 아닌데 왜 청창사 떨어진 거 가지고 지금 이렇게 슬퍼하고 있나를 이렇게 누워서 생각하면서 이거 뭔가 잘못된 것 같아 라는 <laughs> 생각이 들었던 거지. 그래서 이거는 얘기를 좀 해보고 싶다. 다른 사람들이랑 이렇게 얘기를 생각을 했었던 거죠. 아무튼 그런 것 같아요. 우리 뭔가 불행하다라고 느껴지는 그런 것들 잘 생각해보면 목적이랑 수단이 뭐랄까 목적전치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거를 정말 경계해야 되는 것 같더라고. 그게 됐을 때 진짜 불행해지는 것 같아. 뭐가 됐던지. 그게 꿈이던지 관계던지 사랑이던지 특히 그런 되게 인생의 핵심 가치들 있잖아요. 거기에서 목적전치가 됐을 때 너무너무 삶이 불행해지고 나를 미워하게 된다는 걸 깨달았어. 적어도 나는 그랬던 것 같아. 저는 고양이 쿠션 위에서 깨달음을 <laughs> 얻었죠. 고맙다. 그래서 저는 아까 좀 멘붕이 와서 이렇게 퍼져 있었습니다. 나는 왜 사는 걸까? 나는 미토콘드리아 막 이런 <laughs> 나는 플랑크톤이다 막 이런 생각하면서. 그래서 생각해봤어요. 내가 창업 왜 했지? 생각해봤는데 나는 애초에 창업을 이런 제품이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고 많은 사람이 도움이 될 것 같은데 이게 왜 없지? 이런 거 내가 만들어서 다른 사람들한테 되게 도움이 되고 싶어 때문에 창업 시작한 거거든? 근데 청년창업사관학교 떨어졌다고 생각하면서 나는 플랑크톤이야 으, 이러고 있었다니까. <laughs> 그래서 이건 아니지 않나? 이 생각이 들었던 거죠. 되게 어려운 것 같아. 내가 항상 이거를 왜 시작했고 이게 나한테 어떤 의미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나는 어떻게 행동하고 어떤 방식으로 결정하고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하는지를 늘 염두에 두고 있는 게 정말 정말 중요한 것 같아. 근데 그게 없으면 남들이 이거 했다고 할 때 정말? 남들이 저거 됐다고 할 때 진짜? 이러면서 막 흔들린다니까? 근데 걔가 그게 됐던지 말던지 그건 나랑 상관없는 거거든. 예를 들어서 내가 창업을 하기로 했어.
그러면 철수가 변호사 시험에 붙든 영희가 부잣집에 시집을 가든 나랑 상관이 없어야 되거든? 왜냐면 내가 결정한 건 내가 생각했던 좋은 아이템으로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면서 나도 같이 잘 되는 방식의 창업을 생각했던 거잖아. 근데 그걸 생각했으면 철수랑 영희의 스토리에는 귀를 기울여서는 안 되는데 그게 들린다니까? 자꾸 들려 보이고 그러면서 아, 나는 과연 잘하고 있는 걸까 막 이렇게 생각 들고 이런 사소한 단계적인 실패 하나하나에 막 마음 쓰게 되면서 아, 나는 플랑크톤이다 막 이렇게 <laughs> 생각하게 된다니까. 그게 진짜 아, 진짜 어려운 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됐어요. 목적에 대해서 내가 언제나 깨어있지 않으면 수많은 수단과 단계에서 되게 사소하게 좌절하면서 뇌화 부동하는 일이 너무너무 많이 생기는 거지. 그럴 때마다 정말 나약해지는 거라는 걸 느꼈어.